현재 시간은 일요일 오후 6시 30분. 이 시간대가 난 참 좋아. 아무튼 들을 수 있다는 것은 재능이자 큰 축복이다. 그것은 많은 연습을 필요로 한다. 이 재능은 말보다 훨씬 더 깊은 수준의 도움을 애인, 배우자, 친구에게 준다. 사실 우리가 누군가를 도와주고 싶다면 그 사람의 말을 들어주기만 하거라. 네 말을, 네 솔루션을, 네 해결책을 주려고 나불거리지 말고 들어주기만 하거라. 그것만으로 너가 줄 수 있는 최선의 도움을 준 것이다. 인간의 마음 깊숙이 자리 잡고 있는 근원적 욕망은 자기를 누군가가 알아줬으면 하는 것이다. 그것을 네가 채워줘라. 그럼 인간의 모든 관계는 다 풀린다. 알겠느냐? 이렇게 말했지만 너희들이 할 수 있겠냐? 해봐라. 혀를 깨물고. 알겠냐? 말을 해봐라. 네가 상대하고 대화할 때 네 말을 안 하고 들으려고 해봐라. 아주 집중해서.